구월 이십오일 오후 다섯 시 삼 분입니다. 이 채널은 차트로만 분석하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은 개인적인 견해임을 알려드립니다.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이나 관심 종목은 추천주가 아님을 강조드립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음, LG전자 커뮤니티에 한번 잠깐 올렸던 종목 한번 소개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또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시니까요. 음, LG전자 여기 박스권, 여기 박스권이 아니라 여기 고가, 고점 있죠. 이 고점을 어, 칠만 한 백 원 정도 되는데 이 부분을 하락해서 올라왔죠. 그래서 여기 어, 고점에, 전고점에 오니까 잠깐 하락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죠. 자, 크게 내려가지 않고 기간 조정 주면서 여기서 거의 뭐 한 달 정도 이 정도 된 다음에 어, 몸통으로 돌파를 하고 어, 상승, 그 다음에 어, 지지 테스트, 그죠? 지지와 저항을 확실하게만 좀, 어, 더, 어, 마스터를 하시게 하면 그래도 좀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지지를 하고 그 다음에 상승. 자, 이십일선도 이탈하고 바로, 어, 돌파해주는 모양이 좋다고 했죠. 그죠? 하고 쭉 상승하면서 고가 만들어주고, 자, 이십일선을 갭으로 이탈을 하고, 그죠? 갭으로 이탈을 했어요. 그래서 갭매우로 이렇게 올라온 걸로 여기까지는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거래량 확 터지면서 지금 장대 양봉으로 오면서 어, 이십일선을 돌파하면서 긍정적인 모습으로, 어, 바뀌었죠. 바뀌고 여기 전고점을, 어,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몸통으로 돌파를 해야지 좋다. 그래서, 어, 여기서 돌파를 했어요. 돌파하면 여기를 지지하는 영역으로 생각을 해서 언제든지 매수 영역으로 어, 생각을 하셔도 된다. 그리고 밑에, 어, 이십일선 있고 십일선 있고 오일선이 있으니까 그거 믿고 가자, 이렇게, 어, 생각하고 했는데 장이 좀 안 좋았죠. 자, 장이 안 좋으면서 하락은 했는데 그래도, 어, 다른 종목은 벌써 뭐 육십 선까지 다 깨지고 그랬는데 이건 이십일선도 지금 깨지를 않고, 어, 자, 견고하게 잘 지켜주고 있는 종목이죠. 자, 이 부분에서 지금, 어, 구만 이천 원대에서가 아, 돌파가, 어, 전고점 돌파가 또 오늘 이렇게 양봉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상당히 좋다. 그래서 한번, 어, 구만 이천 원 눌림목 나와도 매수, 이십일선 깨지기 전까지는 매수 영역으로 잡아도, 어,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음, 매도는 이 부분 팔만 삼천 원대를, 어, 무너뜨리면 그때, 어, 단기적으로, 어, 매도를 하든지 대응을 하자. 이 부분이 깨지기 전까지는 약간 좀 홀딩이면서 더 단기적으로 빨리 빠져나오고 싶은 사람은 이십일선 이탈을 했을 때 빠져나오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좀 더, 어, 장기적으로 가고 싶은 사람은 이 전 저점을, 어, 매도 라인으로, 어, 삼고 가는 겁니다.
자, 밑을 보면서 우회를 어, 이렇게 지지를 우회로 그러니까 상승을 보면서 가는 거죠. 어, 적당한 수익권에서도 빠져나올 수 있는 거고요. 자, 수급을 한번 보면은 자, 오늘 외국인 기관, 최근에 외국인도 적극적으로 매수에 가담되고 있고요. 기관도 어, 매수에 가담을 하고 있어요. 오늘 개인도, 개인이 이렇게 많이 매도를 했고, 거의 개인들은 거의 떠, 많이 매도를 했죠. 자, 기관하고 외국인이 지금 올린다는 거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가죠. 고가라서 겁나죠. 그렇지만 이런 종목은 올라가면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이렇게 안정된 종목, 그런데 보면 네이버, 카카오, 어, 뭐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이쪽 이차전지 쪽 이쪽으로 좀 많이 향해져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차트 한번 펼쳐보시면 어, 지금 엘지전자가 얼마나 어, 강하게 지금 지지를 해주고 어, 수급도 얼마나 좋은지를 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주봉도 제가 어, 했고요. 어제 지지 나왔고 오늘 상승 나왔죠. 그래서 이번 주도 양봉으로 이렇게 뽑아냈고요. 어, 상승하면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대 이렇게 충분히 어, 도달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수급상 어, 보여주고요. 여기도 보시면 자, 이 저항, 저항 라인을 지금 돌파를 했죠. 몸통으로 돌파했으니까 자, 월봉상 요번 달 이렇게 양봉으로 뽑겠죠. 그래서 혹시나 다음 달에 잠깐 눌림목 줘도 이 라인 어, 팔만 팔천 원대를 어, 깨지 않는다면 더 상승으로 진행할 거고요. 그죠? 십일만 원대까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십이만 원, 그 다음에 십사만 원, 십오만 오천 원까지 충분히 볼 수 있다. 장이 안정되면 더 어, 탄력 있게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음, 관심 있게 보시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지금 정배열 이제 초입 구간으로 다 올라가는 상태죠. 자, 오늘 거래량 초반에 어, 나오면서 계속 상승 어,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어, 이게 얼마야? 구만 오천 원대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 또 한번 상승 랠리를 더 크게 올라가겠죠. 장만 안정되면 어, 좀 더 어, 탄력 있게 올라갈 수 있을 종목으로 어, 보여지긴 합니다. 현재 장이 좀 나쁜데도 이렇게 잘 지지를 해주고 있죠. 자, 엘지전자였고요. 유니퀘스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유니퀘스트, 유니퀘스트가 어, 제가 자, 여기서 보면 자, 똑같아요. 여기를 다 고점이 여기 있는데 쭉 올라오다가 상승 한번 주고 코로나 때 상승 한번 주고, 자, 옆으로 기간 조정을 상당히 길게 줬죠. 한 두 달 동안 주다가, 자, 여기까지 딱 올라왔었을 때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왔었을 때 전 고점이니까 어, 차익 실현, 그죠? 지지, 저항 라인에 부딪혔으니까 내려오고 다시 음, 이십일선 돌파하면서 우상향으로 어, 가고, 여기서 거래량 터지면서 자, 몸통으로 어, 고점을 돌파를 했죠. 그 다음부터 크게 상승 슈팅이 한번 나오고요. 그죠? 자, 기간 조정을, 가격과 기간 조정을 한 이 개월 동안 쭉 준 종목입니다. 자, 크게 이렇게 보면 여기 상단 라인을 좀 오늘 좀 많이 돌파를 했죠. 몸통으로 한다면 이 라인 정도 되겠죠. 자, 그러면서 음, 지금 보면 어쩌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긴 했는데 어, 좀 힘이 이렇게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에 저항을 맞고 이렇게 떨어졌죠. 떨어지고 과대 낙폭까지 어, 단기간에 조금 떨어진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는 모양을 이렇게 보였어요. 자, 여기까지는 지금 현재 어, 이십일선을 한번 돌파를 한 거죠. 자, 여기서는 어, 원바닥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어, 좀 바로 또 저항이 음, 볼린저 밴드 상단이 저항을 받고 이렇게 내려왔고요. 이렇게 돌파를 해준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 힘이 있다는 건데 어, 저항선에 부딪히고 떨어지면 힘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도 한번 올렸는데 지금 어, 볼린저 밴드 상단에 맞고 눌림목을 줬죠. 돌파를 하고 여기서 돌파를 해주고 눌림을 주, 주고, 자, 여기서 다시 이십일선을 돌파를 했죠. 제가 어제 어, 말씀드렸었을 때가 아, 여기서 좀 상승은 일어나고 있었었긴 했는데 어, 관심에 한번 보자고 얘기를 했죠. 그죠? 자, 근데 어제 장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이건 역시 이렇게 밀렸어요. 밀리면서 지금 오늘 음, 상당히 좋은, 이젠 여기서 점점 갈수록 저점이 높아지는 모양으로 바뀌었죠. 어, 그러면 쌍바닥을 치고 다시 이십일선 돌파하고 눌림목 주고 오늘 어, 십일 퍼센트 급등을 해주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에 어, 안착을 좀 하는 모양을 보여줬습니다. 좀 상승 여력이 이제 저, 여기 전 고점이라고 하면 고점까지 지금 다 올라온 상태죠. 자, 일 차적으로는 여기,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는 십이만 원대, 아니, 만 이천 원대, 그 다음에 전고점 이렇게 앞으로 만 이천구백 원대, 어, 앞으로 가겠죠. 자, 주봉도 보시면 자, 이쁘, 이뻐요. 왜 그러냐면 거래량 많이 떨어, 터지면서 지금 상승, 그 다음에 없어지면 거래량이 없으면서 이십일선까지 눌림목, 그 다음에 다시 상승, 자, 잠깐 눌림 주고 이십일선 찍고 상승하는, 그러니까 장이 나쁜데도 지금 견고하게 잘 올라가 주고 있다. 그래서 주봉으로 보면, 자, 여기, 음, 볼린저는 십삼만 원, 아니, 만 삼천 원까지, 만 이천구백 원 넘어서 만 삼천 원까지 일 차적으로, 어, 거래량 터졌죠. 그러니까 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월봉상은 거의, 어, 역사적 신고가 부분, 그 부분이 만 이천구백 원이 신고가죠. 자, 이 부분 고가를 정고 이렇게 월봉상 고가를 갭으로 넘어서 갖고, 어, 저번 달에, 어, 음봉으로 해서, 어, 오, 오월선까지 이렇게 내려왔어요. 자, 이게, 음, 조금 안 좋은 모양이긴 했죠. 자, 이, 이 봉을 다 감싸는 음봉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별로 안 좋았는데 이번 달에, 어, 다시 오월선을 지키면서 쭉 양봉으로 뽑으면서 여기, 어, 저항 라인을 몸통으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어, 상승 여력이 더 있어 보인다. 자, 여기 이 두 개의 봉대도 거래량 돈 상당히 많이 들어왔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음, 지금 이번 달도 돈이 저번 달보다 더 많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어, 유지해주고 있다. 그래서 유니퀘스트, 어, 관심 있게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정배열로, 어, 만들어 놨죠. 자, 거래량 실리면서 상승, 거래량 확 죽으면서 조정. 자, 이 부분 거래량 약간씩 늘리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어려운 종목 이런, 이런 거 뭐 좀 뭐, 어, 명절이라서, 음, 지금 장이 안 좋기는 하죠. 아, 명절 전이라서 그렇기도 하고 미국 장이 별로 안 좋기도 안 좋아서도, 어, 그렇기도 하고요. 자, 나스닥이 조금, 음, 마이너스로 이렇게 좀 돌변을 했네요. 음, 그래도 이 가격대를 좀 지켜주고 있으니까 이거 한번 조정 나오면 눌림목 주면 매수 관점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급을 보면 외국인들이, 어, 많이, 어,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다. 기관들은 여기서 올릴 때, 어, 상당히 많이 매수를 했죠. 그죠? 여기 매물들을 거의 기관이 했고, 자, 여기 이렇게 하락할 때 기관들이, 어, 생각보다 많이 매도를 하지가 않았어요.
그죠? 자, 잡고는 있는 거예요. 조금씩 내려, 내려놓고 있고, 거기에 받쳐서 어, 외국인들이 같이 매수에 가담을 해주니까 어, 수급상 아직 좋다. 기관이 파는 거는 별로 없고, 자, 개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죠. 자, 이거 어, 유니퀘스트 관심 있게 보시라. LG전자유니퀘스트, 자, 좋은 종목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